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어떤 종목 진단해 드릴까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네패스 만 천칠백 원에 삼십 퍼센트입니다.
네. 만 천칠백 원에 삼십 퍼센트 역시 손실을 좀 많이 보고 계시네요.
네네.
어, 비중을 좀 중간에 늘리셨나요?
아닙니다. 애초부터 삼십 퍼센트로 했는데 제가 손절이라든지 이런 걸 전혀 못하고 그냥 반등하기만 기다렸다가 이렇게 큰 손해를 보고 있거든요.
아, 아, 어, 요, 아, 요즘 너무, 너무 주식시장 보고 계시기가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네.
음, 어떤 점들을 저희가 좀 봐드릴까요?
아니, 회사가 인공칩이며 여러 가지 좀 그때는 전망이 좋다고 좀 들어서 저기 했는데 이게 전망이 전혀 없는 건지, 네, 자꾸 흘러내리기만 하니까 좀 너무 걱정스럽네요.
네. 어, 알겠습니다. 한번.
그래서 생각이.
그러네요. 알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김봉만, 네, 김봉만 전문가님.
네.
예.
일단은 아직 바닥 징후가 나오지는 않고 있는데, 음, 반도체 쪽입니다. 일단 삼성전자 호실적 나왔고요.
그렇습니다.
네.
그나마 다행이죠. 삼전이 뭐 시장 예상치보다 지금 좋게 나왔기 때문에.
네.
어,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삼성전자가 아마도 이제 이 분기부터는 이제 정점을 이룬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일 분기보다 급격하게 확대가 안 된다. 어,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일 년을 넘게 이 년 가까이 이 자리에 나오면서 여러분들께 오엘이디 반도체 얘기한 적 없습니다. 지금 미국 같은 경우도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요. 전체적으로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지금 급등락에 의해서 우리나라 하이닉스, 삼성전자 같이 급등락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 네패스란 기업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다. 지금 상당히 저평가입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네네.
네, 그러면 지금 미국의 필라델피아 반도체라든지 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인텔 아니면 뭐 엔비디아라든지 이들 그 대표 기업들의 주가가 먼저 좀 진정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 상당히 지금 급등락이 심한 게 예를 들어서 지지난주에 그, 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그 미국 내에서 도이치에서 목표가를 오십 달러에서 백 달러까지 백 퍼센트 상향을 해버렸어요. 근데 지난달에 급등이 한번 나왔었거든요.
네.
근데 그러나서 지난주에는 씨티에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이제 반도체 메모리 쪽이 지금 이제 정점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목표가를 또 하향하다 보니까는 그 무거운 주식이 막 칠 퍼센트, 팔 퍼센트씩 막 급락이 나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네패스도 이제 네패스뿐만이 아니고 지금 뭐 하이닉스라든지 삼성전자를 필두로 해가지고 그네들이 감기 걸리면 다른 그 부품이라든지 장비 업체들은 독감 걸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먼저 그 대장주들이 먼저 진정이 돼야 된다는 얘기인데, 아, 기술적으로는 그 미국의 관련 대표 기업들 제가 다 보거든요. 매일 저는.
네.
네, 추가적인 하락은 제한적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 지금은 손절 타이밍 이미 늦었습니다.
지금 현재도요?
비중도 삼십 퍼센트시고요. 그 다음에 분명히 제가 말씀드립니다만 네패스란 기업은 문제가 없습니다. 작년에 이제 영업이익이 한 백구십억 정도 지금 나왔는데 올해도 반도체 장비 같은 경우는 어, 뭐 현재 그 작년보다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올해까지는 실적이 좋단 말이에요.
근데 현재 시총이 지금 천칠백억이니까 이제는 저평가 국면에 접어들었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아이폰에 아까 말씀하셨던 뭐 에이아이 칩, 인공지능 칩을 이제 탑재를 한다는 것이 아니고 애플에 예, 그런 이제 기대감 때문에 또 이제 얘기 나왔었죠.
네.
근데 지금 애플 같은 경우도 스마트폰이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글로벌적으로 성장이 고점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애플 같은 경우 추가도 못 갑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네, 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림 보시면 이게 지금 코스닥의 반도체 업종이에요. 차트 보시면 반도체 업종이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직전 저점을 깨고 내려섰지 않습니까? 기술적으로.
네, 나, 네.
그러니까 다른 종목군들도 같이 미는 거예요. 이 네패스만, 그러니까 다른 반도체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안 밀리고 강세인 가운데서 네패스가 먼저 이, 이 종목만 밀린다 그러면 이 기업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만은 지금 제가 보건대는 네패스란 반대죠. 네패스란 기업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런 관점에서 지금 코스닥의 반도체 업종의 월봉 차트 보시면은 지지 맥점이죠. 지금 그 시점 보시면 그림 잘 보이시죠?
네, 네.
이 하단의 지지 라인이에요. 무슨 의미냐? 어, 앞서 제가 이제 미국 관련 종목군들 먼저 말씀드렸었고, 국내 하이닉스, 삼성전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예, 이번 주를 지나서 먼저 반등이 나올 것이다.
이번 주 지나면요.
이번 주 후반 내지 뭐 다음 주 정도에 기술적인 반등.
네, 네,
그랬을 때 어떻게 하십니까? 거기도 고민하시면 안 돼요. 여기 단기간에 바로 뛰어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네.
거기다 이제 반도체도 우리가 조금 이제 우리가 의심을 해야 되는 것이, 원래 반도체 업종, 아이티 업종은 짝수 연도에 강해요. 무슨 얘기냐? 올해 뭐가 있었어요? 동계 올림픽이 있었죠. 이월 달에 평창에서.
네, 네.
다다음 달에 뭐가 있습니까? 러시아 월드컵이 있죠.
예, 예.
그 국면에서 아마 고점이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은 반등 나올 때 일단 비중을 축소하셔야 된다는 그런 결론이 나오겠죠.
아,
자, 반등이 나오면 어디까지 나올 수 있겠느냐라면 직전 고점, 항상 직전 저점이에요. 이 라인에 상당히 좀 강합니다. 그래서 조금 다른 쪽에서 지금 이익을 내더라도 구천 원 정도 주게 되면 최소한 절반 이상 끊자.
어, 구천 원까지는 가겠습니까, 전문가님?
그러니까 지금 제 말씀을 그대로 들으시고 일단, 자, 그래서 설명을 다 드린 거 아니겠어요?
네, 네,
반도체 업, 이 기업에 지금 문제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네,
반도체 업종과 미국의 반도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다, 다 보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구천 원 오게 되면 거기서 무조건 절반 이상 끊으, 끊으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전화 한번 주세요. 다른 뭐 전문가님이라 하더라도.
네.
예.
한번, 한번 반등은 주겠습니까, 전문가님? 네, 알겠습니다.
그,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시청자님.
아, <laughs> 제가, 제가 너무 답답하니까 전문가님 <laughs> 저거 한 것 같아요.
어, 아유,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아, 너무 항상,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유, 그만큼, 네.
그, 이렇게 항상, 네.
계속 떨어지니까 뭐 더 떨어질 것만 같고 반등이 안 나올 것 같고 지금이라도 좀 팔고 싶고 막 그런 거죠 뭐.
네네. 예, 한없이 떨어질 것 같고.
반등이, 예, 말씀 주셔서 죄송합니다. 반등이 아마 나올 겁니다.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 기업만 보고 말씀드린 게 아니고, 예, 전반적으로 다 보고 지금 말씀드린 거니까 그때를 잘 노리세요.
네. 네. 아, 네.
네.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전문가님.
네, 시청자님 일단 반등 시 구천 원에서 비중 축소 의견 나왔으니까요. 잘 판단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힘내세요, 시청자님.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네. 네.
네.
자, 이렇게 네패스 살펴봤습니다. 이어서.